어느 외국 목사가 말하기를 한국 기독교, 한국 개신교처럼 타락한 역사가 지금 기독교 역사 중에 하, 이런, 이런 적이 없답니다. 그만큼 지금 타락한 세대에 우리가 살고 있는 거예요. 오케이? 지금 세상 사람들은 타락, 그거는 문제가 아니에요. 오케이? 자, 소위 성경을 안다는 사람들이, 복음을 들었다는 사람들이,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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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으로 주여, 주여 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타락하고 죄가 관영해 있다는 거예요. 마지막 때. 그래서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 하는 얘기가 정말 신도들 중에서 한 팔십 퍼센트가 다 불못에 던져질 것 같다고 얘기하고, 목사들은 구십 퍼센트 이상이 불못에 던져질 것 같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그를 믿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확실히 우리가 알 수 없기 때문에. 그러나 일리는 있죠. 예. 그만큼 지금 인류 역사상 이렇게 타락한, 아, 기독교가 타락한 역사가 없답니다. 외국 목사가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이 때를 알아야 돼요. 때를 알고 우리가 정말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지 하나님 말씀에 돌아오지 않으면 다 망하는 거예요. 오케이? 성경에 나오는 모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모든 분들, 우리 믿음의 조상들이 다
히브리식 믿음이요. 오케이?
오늘날 기독교식 그 믿음을 갖고 있는 사람은 한 분도 없었습니다.
오케이. 우리가 정말 하나님이 진짜 살아계시고 그분이 나의 창조주시고 아버지시고 나의 왕이시고 야슈아가 나의 주님이라면 주인이 시키는 대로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종이라면. 맞죠? 그러니까 나는 구원은 받고 싶고, 아, 이거 하라 저거 하라, 성경에 나오는 이거 하라 저거 하고 하라 하는 건 그런 거는 하, 하기 싫으니까 꽃감 빼먹듯이 자기가 유리한 것만 탁 다. 목사들이 토라는 폐지다 그러면서도 십일조는 또 어디서 나왔습니까? 여러분 십일조 어디서 나왔어요? 율법에서 나왔잖아요. 왜 율법은 십일조는 그렇게 자나 깨나 강조합니까? 아, 그거는 율법은 십일조는 바쳐야 되는 거 정, 정당한 겁니다. 그러면, 그러면 토라가 폐지 다 해서는 안 되잖아요. 위선자들이야, 위선자들. 이렇게 왜 자기에게 유리한 것만 사서 꽃감 빼먹지, 빼먹고 왜 안식일을 일곱째 날에 하나님께서 영원 불변한 진리라고 약속하시고 말씀하시고 또 연간 안식일 칠 대 명절도 영원하다고 말씀하셨는데 왜 이걸 차버리는? 이렇게 안식일은 아무 날이나 안식일 첫째 날 해도 되고 둘째 날 해도 되고 셋째 날 해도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돼요.
아니, 정확하게 몇째 날이 안식일이라고요?
일곱째 날.
일곱째 날. 오케이? 칠칠 사십구 오메르 세기 사십구 일째 바로 다음에 뭐요? 오순절 오십 일째. 오케이? 그리고 안식년, 안식년이 또 일곱 번 모이면 뭐요? 희년. 성막을 지으실 때도 어떻게 하셨습니까? 예, 어떤 길이가 몇 큐빗이요, 또 높이가 얼마고 정확하게 가르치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숫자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렇게 하라고 하셨, 하신 거예요. 오케이? 그러므로 여러분 이날도 좋고 저날도 좋고 어, 가짜 선생들이 그렇게 가르치는 거예요. 오케이? 안식일은 일곱째 날면 변함이 없습니다. 오케이? 아멘.
아멘.
어, 그리로 가지 않겠노라. 왜 율법주의 율법주의 하면서 율법하에 있으면 저주하에 있다고 그런 엉뚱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스스로 얘기하는 자들이 특히 소위 말하면 기독교 지도자들이 문제가 심각하고 한국의 문제가 기독교 지도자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토라에 돌아 메시아는 히브리 뿌리 운동에 돌아왔기 때문에 우리가 예전에 기독교에서 하던
여러분, 우리 가운데 주일 예배 드리고 여기 오는 거 다 여러분 안 오지 마세요. 제발. 아, 다른 곳에도 주일 예배도 드리고 하는 분들은 제가 부탁입니다. 오지 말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크리스마스도 세고 막 뭡니까? 제가 부활절도 세고 하면서 바벨론 풍수는 그냥 뻔히 알면서 이것을 갖고 이게 누룩처럼 우리는 우리는 정말 초대 회중으로 초대, 여러분 제자들의 신앙으로 가, 가는 우리가 진짜 마지막 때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룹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누룩이 자꾸 우리 회중 가운데 번지면 안 돼요. 그래서 제발 이제부터 안 왔으면 좋겠다. 이게 왜 양발을 걸칩니까? 양발을 걸치는 게 이거 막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머머머물 그러면서 여러분 하나님과 바알하고 어떻게 같이 화합할 수 있습니까? 빛과 어둠이 어떻게 같이 있을 수 있습니까? 메시아와 베, 베, 베리알이 어떻게 같이 화합합니까? 이거면 이거면 저거면 저거. 그래서 여러분 다음 주부터 일요 예배 드리신 분, 그리고 그런 게 저면 기독교에 아직 물들으신 분은 오지 말았으면 좋겠다. 이렇게 정말입니다. 저는 이 이제 이때까지 참으로 이런 말씀 드렸는데, 아, 왜 우리 양들을 보호해야 되거든요. 이렇게 우리 양들을 보호, 보호해야 돼. 그렇기 때문에 다음부터 정말 이 확실하게 내가 하나님께서 일곱째 날, 네 번째 계명, 일곱째 날 이거는 하나님의 표라 했죠. 친백성과의 하나님의 표. 이것을 내가 아, 죽는 한이 있더라도 꼭 지키겠다고 한 분만 오세요. 이제 더 이상 우리가 같이 화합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우리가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정말 미지근해가지고 우리가 그래가지고 어떻게 불못을 피할 수 있습니까?
우리가 분명히 예전부터 안식일 지키고 칠대 절기, 그 다음에 월삭 이런 것을, 아, 왜? 이거는 기본적인 우리 모임의 기본적인 규칙입니다. 규칙을 안 지키려고 하는 왜 옵니까? 올 필요가 없자, 없잖아요. 괜히 고생만 하고 화합이 안 되는데. 자, 우리가 우리는 조그만 그룹이 더 좋아요. 하나님은 절대로 숫자를 보시는 분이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 우리 저기 우리가 나아가고, 그 다음에 여러분 우리가 HoYah Kahal Yisrael 유튜브에 제 말씀이 올라가기 때문에 아, 뭐 혹시 듣기를 원하시면 그 유튜브에 보시면 되거든요. 여기 오실 필요가 없고. 그래서 아, 이 누룩이 자꾸 있으면 조금이라도 있으면 번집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오늘
그저께 저기 이스라엘 뉴스를 들었는데, 야, 놀라운 게 하나 나오더라고요. 놀라운 게 북한이 나오더라고요. 그게 북한이 나오는데, 와, 마지막 때 북한이 개입된다는 거죠, 이스라엘에. 그래서 저번에 김정은이가 아, 이스라엘을 천만, 뭐 천 개로 부숴버리겠다라고 공언할 정도로 자기 이제 핵미사일을 개발했기 때문에 그것이 이제 이란어, 이란하고 다 연결됐죠, 북한하고, 그죠? 동맹 관계죠. 그 이스라엘의 핵무기 핵 프로그램 다 수출하고, 예, 이란이 그로 말미암아 북한의 도움으로 말미암아 핵무기를 이제 갖고 있습니다. 오케이. 예, 오바마 대통령이 바로 퇴임 직전에 이, 이란에게 어, 막 천문학적인 돈을 주고 아, 이렇게 했습니다. 얼마나 강교한 대통령인지. 그래서 지금 아, 뭡니까? 이스라엘이 큰 위협을 겪고 있는데 이게 다 북한하고 연결된 겁니다. 그래서 그 이십이 년 전에 랍비, 한 랍비가 예언한 게 나왔습니다. 어, 랍비, 그분이 레비, 나흐마니, 나흐마니라는 랍비가 있는데요. 이 예언을 하고 나서 한 달 만에 돌아가셨습니다. 그때가 천구백구십사 년. 아, 그게 아마 유튜브에도 나올 것 같은데, 야, 굉장한 예언을 하고 돌아가셨는데, 신명기 삼십이 장 한번 보세요. 신명기 삼십이 장. 여러분, 이십이 년 전에, 약 이십이, 삼 년 전에 이 랍비가 예언을 했는데, 이, 그 당시에 예언하기를 이스라엘이 가장 위협적인 나라가 어느 나라일까요? 가장 위협적인 나라가 시리아도 아니고 이란도 아니고 이라크도 아니고 리비아도 아니고 바로 어디? 코리아, 코리아. 한국이 바로 가장 위협적인 나라예요. 특히 한국, 북한. 오케이. 그래서 그 인터뷰 그분이 예언한 것을 제가 잠시 봤는데 바로 뭐라냐면은 Korea is coming here. 우리 이스라엘 온다 이거. 한국이. 이 말은 북한 무기가 이스라엘을 칠 거란 거야. 오케이. 그러니까 야, 쇼킹한 거죠. 이분은 어떤 분이냐면은 천구백육십칠 년 무슨 전쟁입니까? 육일 전쟁 예언했고, 천구백칠십삼 년 무슨 전쟁? 욤키푸르 전쟁까지 예언하신 분입니다. 그러니까 엄청나게 쇼킹한 거죠. 그래서 코리아가 이스라엘에 올 것이고, 서울이, 자, 서울이 이스라엘의 여기로, 여기라는 게 이스라엘입니다. 이스라엘에 올 것이다. 이것은 아주 무서운 예언인데, 그게 바로 신명기 삼십이 장을 보세요. 신명기 삼십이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이십이 절 보세요. 내 분노의 불이, 이 말씀은 이제 원어를 보면 나의 콧구멍에 아, 불이 일어날 것이다. 여러분, 히브리 언어나 사고방식은 굉장히 구체적이죠. 그죠? 헬라 사고방식은 뭡니까? 헬라 사고방식은 여러분, 우리 중고등학교 때 배웠잖아요.
이 그 뭡니까? 그 그리스 로마 철학은 뜬구름 잡는 거죠. 그죠? 하늘에 뜬구름 잡는 거. 아주 추상적이고 말도 못하는 게 이 뜬구름 잡는 게 기독교 그 영향을 너무 바, 많이 받았기 때문에 기독교도 뜬구름 잡는 종교입니다. 이해가십니까? 예. 근데 히브리 사고는 아주 구체적이죠. 분노가 아니고 코에 뭐가 일어나는 게 바로 화, 화라고요? 콧구멍에 이렇게 이 <laughs> 연기가 나는 게. 그래서 히브리어는 뭡니까? 콧구, 내 콧구멍에 연기가 난다. 이게 화가 난다는 거예요. 이렇게. 만화에도 보면 막 어떤 존재가 화가 날 때는 콧구멍에 막 연기 나오잖아. <laughs> 아주 구체적이야. 이렇게.
불이 일어나서 음부 깊은 곳까지 사르며 땅의 소산을 삼키며 산들의 터도 붓게 하는도다. 이게 바로 핵전쟁 예언하죠.
음부가 뭡니까? 히브리어로 음부가 뭐야? 이 키워드가 요겁니다. 그분이 예언한 키워드가 음부가 히브리어로 뭐요?
무덤인데 히브리어로 뭐야?
그 여러분 헬라 언어로는 하데스라 하죠. 영어는 Hades, 하데스가 영어로 끝나는 Hades라고 그랬는데 하데스, 헬, 어, 히브리 언어로는 셰올. 어떻게 된다고요? 음부 깊은 곳까지 이게 핵전쟁을 나타내는데요. 근데 사실은 이게 그분이 그냥 스올이 이 이스라엘 올 것이다 이 말은 핵이 날라온다는 말이에요. 오케이. 근데 이게 우리가 핵전쟁을 북한과 남한과의 핵전쟁에 관한 얘기는 아닙니다. 이해가십니까? 그 말은 끝으로 언급을 안 했습니다. 근데 이 말씀을 보니까 한편으로는 좀 우리가 진짜 깨어나야 되겠다. 한편으로 굉장히 깨어나야 되면 이게 너무 엄청난 위기 상황에 우리가 지금 다 살고 있다는 겁니다. 이해가십니까? 그분이 셰올 하니까 서울이에요. 서울. 오케이. 음부, 무덤. 오케이.
아, 한국에 전쟁이 일어난다는 게 아닙니다.
טיפשים גמורים, שעל זה נאמר בפרשת האזינו לנו היום, עם נבל ולא חכם. מה יהיה? רחמנא ליצלן. קוריאה.
강력한 군사적 타격으로.
זה הבירה של קוריאה. ככה תגיע כאן. זה בשבילנו. האטום.
그래서 그분이 이 말씀을 하면서 한국이, 특히 북한이 여기 이 미사일이, 핵 미사일이 바로 직접적으로 얘기 안 하는데 직접 날라오는 건지 아니면 이, 이것이 이란을 가지고 이란이 바로 그, 아, 에서 날라오는 건지 그거는 우리가 알 수가 없다는 거죠. 예, 알 수 없는데 하여튼 이십이, 삼 년 전에 벌써 그 예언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 쇼킹한 이유가 뭐냐? 그 당시는 북한은 핵 프로그램이 전혀 없었어요. 뭐 북한 해봐야 저기 저 북쪽 동양 끝에 여러분 극동의 한 조그만 그야말로 뭐 존재 없는, 그죠? 그런 나라였죠. 이십이 년 전 천구백구십사 년 정도 되면 뭐 형편없는 나라. 근데 지금 이제 핵 무기를 개발했더니 여러분 미국까지 날아가는 정도로 이제는 조금만 있으면 그 미국 날아가는 미사일을 개발하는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지금 미국에서 곧 북한을 우리가 먼저 어, 폭격할 것이다 이런 말도 지금 나오고 있잖아요. 오케이? 그게 쉽게 되는 건 아닙니다. 오케이? 왜냐하면 워싱턴 당국은 다 잘 알고 있거든요. 만약에 전쟁 터졌다면 정말 이 한국 기독교의 타락은 어떤 말로 표현 못한다 그래요.
이게.
이게 목사들이 그 돈에 관한 돈, 특히 돈, 탐욕, 돈을 이렇게 이 신자들이 낸 돈을 갖고 그렇게 농락하고 영리, 마치 영리 목적으로 교회를 운영하고 이렇게 하는 그 엄난 풍조, 이건 뭐 하나하나씩 되면 말, 말을 못할 정도로 이렇게 타락이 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외국 목사가 그것을 알고 있다니까. 오케이. 그래서 오십일 초까지만 하면 돼요. 지금 이제 이거를 제가 호야에 우리가 칼 이스라엘에 올리려고 이제 지금 아, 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근데 아직, 아직 그 한글 서브타이틀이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때.